지금 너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아니 너무 맞는 얘기 같아요.
<laughs> 이제 와서! <laughs>
왜냐면 제 주변에 아이엔에프제이가 있는데
아, 네.
응?
저는 너무 왜 그런지 알겠거든요.
네.
음.
아이엔에프제이와 이엔에프제이는 좋은 친구다.
네.
<laughs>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네네. 누가 나랑 잘 맞지?
엠비티아이로 살펴보는 그림책 심리학 시간입니다.
예! 자, 오늘도 이태린 교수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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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일 년 사 개월에 걸쳐서 열여섯 가지 유형을 쭉 살펴봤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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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는 누가 나를 좀 이렇게 힘을 북돋아주는 유형일까라는 게 궁금해져가지고 이제 연결시켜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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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들어가기 전에 앞서 브릭스랑 마이어스 이 모녀가 이걸 만든 이유가, 네, 엠비티아이를 만든 이유가 모든 사람이 가진 게 다 장점이다.
음, 엠비티아이를, 네,
자신을 알고 본인한테 잘 맞는 직업을 선택하고 본인에게 잘 맞는 사람들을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만든 게 바로
음, 음, 음,
음,
엠비티아이라고 해요.
음, 음,
그래서 오늘 다시 준비한 엠비티아이로는 INFJ 유형이에요.
네, 네, 네.
혹시 기억하세요?
아이엔에프제이요?
네.
어, 제가 아이엔에프피잖아요.
네.
그죠?
네.
저는 즉흥적이고, J는 계획적이고.
음? 음? 네.
근데 그거 한 가지로 큰 차이가 만들어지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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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네네. 요 분들 특징 다시 저-, 짚어드리자면 본인이 애쓰지 않아도 상대방의 마음을 잘 알아차리는 통찰력 있는 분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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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금 근데 보충을 하자면 엔에프의 유형들이 이상주의자라고 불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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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이제이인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이 완벽주의자이거든요.
음,
음,
근데 보세요. 이상주의자인데 완벽주의자다?
음, 음.
뭔가 좀 언밸런스하잖아요.
네.
언밸런스한가?
언밸런스하죠.
그쵸.
그게 잘 맞는 게 아니라?
이, 이상을 완벽하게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이게
어, 그래서?
그러니까 현실주의자에 완벽주의자가 붙으면 가능성이 좀 진짜 높아
음,
네.
보이는데 이상주의자에 완벽성을 붙이면 약간 아이러니한 면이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요. 난 왠지 멋지게 느껴지는데?
아, 그래요? 음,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신기한 게 모든 열여섯 가지 유형 중에 가장 잘 모르겠네.
<laughs> 음, 음, 음. 아, 그래요.
네, 속마음을 잘 모르겠는 유형 중에 또 하나라고 해요.
아, 그래요.
호불호가 강한데 선과 악의 대비가 분명한 분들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이 또 딱 갈리는.
음, 음,
근데 그거를 밖으로 막 표현하는 스타일은 또 아닌 분들이라고 해요. 네.
음,
그래서 그때 달토끼의 토끼, 뭔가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하는 에너지가 되게 많은 분들이라서
음, 음,
음,
상담을 되게 잘해주거든요. 그래서
음,
음.
달토끼, 그 다음에 햇살 같은 안녕에 그 마을 사람들이 INFJ 유형으로 보여진다라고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었는데, 인프제랑 누가 잘 어울릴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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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프제의 어려운 점을 누가 이렇게 북돋아 줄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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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코너를 가는 거죠. 네. 그래서 먼저 친절한 행동이랑 저 마음여행 책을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태린 교수님이 친절한 행동부터
<laughs>
네, 어, 네.
소개해 주시죠.
한 학생이 학교에 전학을 오게 되는데 그 친구의 모습이 그렇게 꽤 매력적이지 않게 친구들한테 느껴졌나 봐요.
음.
그래서 네, 가난해서 외투도 그렇고 가지고 오는 장난감들도 그렇게 썩 좋지 않아서 친절하지 않은 행동들을 네, 하게 됩니다.
그 마야가 조금 가난한 집 아이죠. 그래서 음, 음, 왕따를 시키죠. 네네네.
근데 그런 모습을 보고 여기에 나오는 이 선생님께서 작은 그릇에 물을 넣고 돌멩이를 하나 떨어뜨리게 하면서 이 물결이 움직이는 것처럼 이 친절이라는 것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제 좀 이렇게 퍼져나간다, 이런 이야기를 선생님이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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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은 아이들이 마음이 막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친절한 행동들을 찾고자 하고 아야에게 그런 행동을 베풀고 싶어 하기도 하고 뭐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음. 거의 다 했네요. 음, 음, 잘하셨어요.
다 해도 되는 거예요?
아유, 박수, 브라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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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요한 거는 구십구 퍼센트를 얘기해도 마지막 일 퍼센트의
제
맞아요.
힘이 너무 큰 작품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지막 일 퍼센트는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아, 제가 지금 친절을 하다 보니까 친절하게 또 이렇게 행동을 하게 되는.
아, 예, 예, 예. 네.
양동이에 톡 돌 던지기 해서 그 물의 파장을 보게 하면서 이런 식으로 작은 친절을 베푸는 거야 라는 걸 아이들에게 주고 묵직한 이렇게 메시지를 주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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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엔에프제이들이 달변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감화를 시켜서 뭔가 행동을 바꿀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음, 음, 음,
공동의 선을 추구하고자 하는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 INFJ 유형이기 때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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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럼 이번엔 제 차례인가요?
네, 마음여행 설명해 주세요.
네. 음, 네네. 주인공 꼬마가 실수로 툭 마음을 잃어버려요.
음.
네, 그래가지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갖고 싶은 것도 없고 막 그러다가 안 되겠다.
음. 음.
잃어버린 마음을 되찾아야겠다.
음.
해서 정말 마음을 되찾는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음. 마음을 잃어버린 아이가 그 마음을 찾으러 가는 여정이
네네.
음,
그려지는데 가서 찾았는데 안 맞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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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있던 참에 마음 요정이라는 애가 이제 나타나서 다독다독 거려줘요.
너가 그동안 해왔던 일이 나쁜 게 아니야.
음,
너에게 더 좋은 방법으로 짠 나타났어. 라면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심리 상태를 되게 잘 파악하고 설득시켜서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하게 도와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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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점이 딱 이엔에프제이 유형으로 보여지더라고요.
음. 교사네, 교사. 인간은 스스로 성장하는 존재라고 생각해서 이십일 세기 교사는 가르치지 않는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그 이엔에프제이들은 가르치는 좀 그런 성향이 있네.
음? 음.
저는 가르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 왜냐면 여기 오늘 딱 오셨는데 이엔에프제이 유형이라고
네.
네네.
하셔가지고.
저, 마음 요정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음, 음,
음?
직접적으로 너가 어떤 방향, 왜냐면 본인도 사실은 어떤 방법을 알고 있는 건 아니니까요.
음,
그런데 그냥 그 마음을 위로해주고 좀 다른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가능성을 그냥 제시해준다?
음, 음,
음?
라는 개념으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거를 뭐, 뭐 가르쳐주고 막 알려준다 뭐 이런 거는 아니지 않나.
음. 어, 어, 내가 볼 때는, 내가 뭐냐, 볼, 아, 제가 좀 이렇게 가르침을 거부하는, 평생 좀 독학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 아, 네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뭘 배우러 가서 세 번 이상 가본 적이 별로 없어요.
네. 아, 그러시군.
수영 삼 일, 요가 삼 일, 라틴 댄스 삼 일.
그런 게 아닐까요?
아니, 누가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 못 견디겠어. <laughs>
아이엔에프제이에게 제가 왜 이엔에프제이를 이렇게 딱 붙여줬냐면 보통 아이엔에프제이가 음, 호불호가 강하기 때문에 내 사람과 내 사람이 아닌 사람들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소통하는 걸 불편하게 느낀단
음, 음,
음,
말이죠.
음,
그래서 본인의 틀에서 벗어나서 더 넓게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기를 바라면서 그런 걸 정말 잘 해줄 수 있는 이엔에프제이 친구를 붙여봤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아이가 내향적인 친구들이니까 분명히 주변에 이가 있어야 어, 밥도 먹고 살고 <laughs> 할 말도 좀 해주고
네. 음?
그렇,
그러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도 들어요.
어, 그렇기도 한데요. 사실 아이엔에프제이가 좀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니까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지?
네, 네,
알기 제일 어려운 유형이라고 했잖아요.
네, 음, 음,
근데 이엔에프제이가 뒤에 엔에프제이가 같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이엔에프제이가 왜 그러는지 그래도 가장 잘 알아차려줄 수
음, 예,
아,
있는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런 유형이기
오,
그러니까 속마음은 서로 같은데 한 사람은 표현을 못하고 한 사람은
때문에 네, 한 사람은 하고,
맞아.
표현을 하고 그런 거죠.
네.
음.
지금 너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왜?
왜냐면 제 주변에 아이엔에프제이가 있는데
아, 네,
응?
저는 너무 왜 그런지 알겠거든요.
네, 음,
음.
왜, 왜냐면 저랑 이제 생각의 흐름이 좀 비슷하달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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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공통점이 세 개나 있어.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제가 잘 이해하는 거군요.
네, 아이엔에프제이와 이엔에프제이는 좋은 친구다.
네.
<laughs> 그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네네. 그래서 어, 연관돼서 이엔에프제이가 나오는 그림책 친절한 행동 이태린 교수님 소개해 주셨고요.
네.
저는 어, 마음여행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누가 나랑 잘 맞지? 엠비티아이.
MBTI 그림책 심리학.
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
여러분 안녕!